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오늘 이제 촬영하는데 앞에 이 물이 보이네요?
아, 네.
이 물은 정확히 어떤 건지 한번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이 물은요, 제가 볼 때는 양평에서는 최고의 물, 최고 좋은 물이라고 어, 보고 있고요.
음.
그 좋은 물에다가 빛 에너지를 담았어요.
아,
제가 이 쓰는 사람도 치료를 하고 명상 어, 치유하고 사람도 뭐 어, 빙의 치유도 하고 이런 모든 빛으로 하는 어, 모든 이 빛을 이 물에 담았어요.
음.
마시면 마실수록 나한테 좋은 물이에요. 건강에.
네.
네네네.
한 병 한 병 어떻게 직접 담으시면서 에너지를 쏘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요.
어떻게? 네.
예, 물 공장이 있어요.
네.
물 공장이 있어서 그 물 공장에서 자, 작업을 하죠.
네. 아, 그럼 직접 선생님 공장에 가서?
탱크. 예, 예. 물 탱크가 엄청난 큰 물 탱크가 있어요.
네.
어, 거기에서 직접 제가 이제 어, 에너지를 담죠. 다른 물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소변을, 물을 마시면 소변을 우리가 많이 보잖아요.
네.
근데 소변을 보면서 굉장히 그 몸속의 노폐물, 독소 이런 거를 엄청 어, 배출을 잘해줘요.
음.
실제로 지금 이제 드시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어, 이 물을 마시니까는 이래, 이래요 라고 이제 연락도 오고, 어, 힘이 생겨요. 그리고 이 물이 이제 에너지를 담다 보니까 에너지가 빛, 에너지가 담겨 있는 물이다 보니까 힘이 굉장히 생겨요.
어. 네. 그럼 이게 한 병만 먹으면 되는 건가요?
어.
아니면 꾸준히 먹는?
꾸준히 먹는 게 가장 좋죠. 우리가 물을 일반 생수를 먹어도 꾸준히 마시잖아요.
네네네.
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히 먹, 그러니까 많이 마실수록 좋고 꾸준히 먹을수록 더 좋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는 볼 때 운동선수들 있잖아요.
음. 네.
어떤 운동선수든 간에 운동을 하는 선수들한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딱 어느 한 부분에 좋은 게 아니라 이 빛 에너지가 담겨있기 때문에 딱 뭐, 어, 뭐 무릎이 아프신 분이라면은 이 물을 통해서 무릎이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뭐 잠을 못 자시는 분이라면 이 물을 통해서 잠도 잘 잘 수 있는 거고.
아니죠. 네. 그렇죠. 네. 이게 칼슘, 칼슘 수치가 굉장히 높아요.
네.
그래서 뼈에도 너무 좋아요.
아.
네, 일반 물보다 훨씬 높죠.
그럼 거의 이거는 만병통치물이네요?
글쎄, 만병통치라고 하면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전체를, 전체를 다, 어, 이렇게 과, 관, 뭐라 그럴까?
네. 네. 음.
전체를 다 좋아지게 하는 물이에요.
음.
어.
선생님이 이 물을 어쨌든 지금 만드시는 거잖아요. 이 물을 만들게 된 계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계기가 있죠.
알려주세요.
내가 이제, 어, 이 빛 에너지를 이렇게 쓰면서 빛 치유 명상을 해오면서 항상 늘 궁금한 게 많았어요.
음.
왜냐하면 사람들이 치유가 되는 걸 보면서 허, 내가 하면서도 야, 이게 도대체 어떤 힘이 있, 있길래 이렇게 좋아, 모든 걸 다 모든 거에 다 적용이 되고 모든 걸 다 좋아지게 만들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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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뭐 만병통치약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런 것처럼 너무 궁금증이 많아서 내 나름 이제 연구를 좀 해본 거예요.
네. 네.
여기에도 빛을 담아보고 저기에도 빛을 담아보고 이렇게 이렇게 해봤어요.
음.
그랬더니 하나같이 다 너무 좋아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물에 빛을 담아보고 농사 있잖아요.
아. 네.
옥수수에도 감자에도 우리가 먹는 먹거리에도 해봤더니 정말 최고의 좋은 맛이 나와요.
어. 어.
질도 너무 좋고 어, 어, 맛뿐이 아니라 그리고 이제 또 잘 자라요.
음.
건강하게.
음.
뭐 야채라든가 채소라든가 뭐 모든 것들이 이 식물이라든가 이런 게 건강하게 잘 자라줘요.
음.
어, 그래가지고 좋은 열매를 맺게 되는 거죠. 어, 그렇게 되고 이제 동물들도 아프면 동물들한테도 이렇게 빛 에너지를 담아주면, 담으면, 주면 안 아파져요.
어.
동물들이.
어.
어, 동물도 그렇게 되고 모든 생명체를 가진 모든 것들에 해보니까 다 좋게 반응이 나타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고심 끝에 이거를 예, 많은 사람들이 좀 어, 이런 하늘에서 하늘의 하늘빛이 주는 이 혜택을 많은 사람들이 좀 봤으면 하는 마음에 예, 물에다 담으면 물은 마시는 거니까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어, 많은 사람들이 좋아졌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물을 만들게 됐어요.
많은 사람들한테 좀 알리면서. 음. 아. 맞네요. 좋네요,
네, 그래서 이제 요 물을 만들기 전까지도 어, 한 육 개월 이상 우리가 이제 일반 물에다가 빛을 담아서 먹어보게 했어요.
음. 음.
다 테스트를 다 거쳐서 그 다음에 이제 더 자신감을 가지고 정상, 정, 정상 제품을 만들어내게 된 거죠.
음.
네.
그럼 이 물도 지금 현재 이걸 뭐 궁금하시거나 이거를 좀 자기도 얻고 싶다 하시는 분이 있으면은 선생님께 직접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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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하여튼 많은 분들이 드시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